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에코델타시티 아테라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맞죠?
네.
그 모형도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데 몇 세대입니까?
저희들 1025세대입니다.
1025세대.
네.
입주는요?
입주는 28년 3월입니다.
28년 3월 예정이고 타입은 뭐뭐 있습니까?
네. 타입은 59 타입하고 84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그럼 우리 국평 84 얼마예요?
네. 84는 5억 초반대부터 출발입니다.
59는요?
59는 3억 중반대부터 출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주변에 있는 에코델타시티보다 좀 저렴한 것 같은데 이유가 뭐죠?
저희가 공공분양이라서 에코델타시티 택지 내에 있는 거라서 분양가 상한제로 잡혀 있는 데다가 공공분양이라서 가격을 갖다가 조금 더 낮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싸네요.
네, 맞습니다.
저기 전간판 같은 거 뭐예요?
미디어 파사드입니다.
예.
미디어 파사드는 고급 하이엔드 아파트에만 들어가거든요.
예.
부산시에서는 지금 현재 두 개가 예정되어 있는데 광안 SK 더파인 하고요. 센텀시티에 있는 르엘 아파트 평당 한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 하는 하이엔드 아파트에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저기 우리 아파트에 들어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
네, 펫 놀이터인데 이제 강아지가 조금 더 큰 개가 놀게 되면 어린애들이랑 같이 노는 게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저희가 펫 놀이터를 따로 지정을 해뒀고요. 펫 놀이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오. 진짜요?
네.
여기가 이제 hot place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위치네요.
네, 에코델타시티 아테라 저희 위치입니다.
여기는 뭐예요?
예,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27년 12월에 개점할 예정입니다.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예.
저희 위치에서 현대 아울렛까지는 걸어서 도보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립니다.
달려가면요.
달려가면 5분?
알겠습니다. 이걸 이제 확대를 해놨는데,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거 다 무슨 뜻이에요?
네. 네, 요거는 이제 흔히 중학교 이름이 아직 정해지지 않아서 가칭으로 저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렇게 해서 붙여놓은 거고요.
네.
이 중에서 지금 현재 저희 아테라가 여기 위치해 있거든요.
네.
초4가 지금 현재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26년 3월에 개교 예정이고요.
예, 예. 예, 예.
여기 중학교 3이 지금 현재 28년 3월에 확정이고요.
네.
여기 이편한 세상 센터포인트 자리에 고등학교가 28년 3월에 확정입니다.
예.
그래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28년 3월에 저희 입주랑 맞물려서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다 도보권입니다.
예. 네네. 그게 도보권입니까, 다? 그럼 여기 이사 오면은 0살부터 20살까지 다 여기서 살면 되겠네.
네, 그렇습니다.
와, 학교 진짜 잘 돼 있네요.
네.
좋습니다. 팀장님, 계약 조건 어떻게 됩니까?
저희들 계약 조건은 10%입니다.
네.
이 10%를 갖다가 1차, 2차에 나눠서 내게 됩니다.
네.
5구 같은 경우에는 한 3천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네.
1차는 1천만 원 내시고요. 2차는 한 달 이내에 나머지 잔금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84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10%가 한 5천만 원 정도 되시는데요.
네.
1차 1천만 원이고요. 2차는 한 달 이내에 나머지 금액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팀장님, 이 아파트 자랑해 주세요.
저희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곳이고요. 그리고 공공분양이 지금 현재 걸려있는 곳이라서 가격이 지금 현재 다른 분양하고 있는 물건들보다 평당가가 많이 저렴합니다. 그게 큰 자랑이고요. 두 번째 자랑은 저희가 초품아 단지입니다.
네. 네네.
다른 주변의 대성 베르힐이라든지 뭐 003대장 이런 아파트들이 25년, 26년도에 입주를 다 마칩니다.
네.
저희는 28년 3월에 입주하거든요.
네.
그래서 인프라라든지 학교가 이미 완성된 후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학교가 주변에 많고 생활 인프라가 좋다는 말씀이신.
네, 맞습니다.
분양가 싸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근데 왜 다 안 팔렸어요?
다 안 팔린 이유는 저희가 공공분양이라서 LH 자격 조건입니다.
네.
그래서 무주택이라든지 소득이라든지 자산까지도 저희들이 다 보고 거기에 합격되신 분들만이 청약을 하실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까다롭다 보니까 못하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선착순으로 풀리게 되면서 이제 그런 조건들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먼저 오신 분들이 더 좋은 호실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결론은 청약 조건이 까다로웠네요.
네, 맞습니다.
과장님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있습니까?
김우주 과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59C 타입이네요.
네, 59C 타입 같은 경우 타워형 구조, two bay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타워형 몇 평입니까?
네, 24평입니다. 9평형으로.
얼마예요?
가격은 3억 6천부터 책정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입구에서부터 보시면 저희 요거 많이 보셨죠?
네. 네.
보통 이 에어브러쉬 같은 경우는 보통 유상 옵션으로 많이 다른 현장에서 드리고 있는데 저희는 에코 델타시티다 보니까 무상으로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바람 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들어오면서 몸에 있는 먼지 다 털고 들어올 수 있는.
오, 좋은 거 달아놨네요.
네, 양쪽 다 이제 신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좋아요.
24평에서요.
들어오면 바로 자녀방이네요.
네, 자녀방이 있고 첫 번째 방이거든요.
네.
첫 번째 방에 붙박이장 기본으로 제공되고,
그냥 공짜.
네, 보시는 것처럼 이면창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요 방 같은 경우는 특히 자녀분들이 서로 차지하려고.
예, 예. <laughs> 양쪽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니까 이 자녀들이 서로 차지하려겠네.
<laughs> 네, 맞죠.
됐죠?
네,
예. 칙칙한 사춘기 요 자녀 넣어놓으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냄새 나니까. 예.
<laughs> 네, 요쪽에 이제 공용 욕실 있고요.
나오면, 욕조가 이쪽에 있네.
네, 욕조가 들어가 있고 지금 위에 보시면은 네, 복합 환풍기 휴젠트 2가 공짜로 지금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네. 환풍기? 공짜입니까? 오, 뭐 많이 주네요.
네, 옵션으로는 3까지 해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딱 돌면 자녀 두 번째 방.
이쪽에 자녀방이 하나가 더 있고요.
예.
네, 네, 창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네, 네, 좋아요.
창문이 좀 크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타워형이다 보니까 이제 주방하고 거실 LDK가 일체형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LDK 뭡니까?
Living, dinner, kitchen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그게 일체형이네요. 독립적 구조네.
네, 맞아요.
타워형이니까.
네, 맞아요.
예. 여기 딱 숨어서 뭐, 그러니까 여기 시어머니가 왔을 때 이제 급하게 팍 이렇게 숨길 수 있는. 예.
그쵸, 그쵸. 좀 집에 아무리 요즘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제 프라이버시나 이런 게 이제 중요한데 조금 남한테 보이기 싫은 것들 주방이 이제 아무래도 주부 입장에서는 예, 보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젊은 층이 선호하는 타워예요.
네, 맞아요.
여기로 가볼까요, 먼저?
네.
예. 기역자.
네, 기역자 주방이고 아일랜드 설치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 보시면 주방에도 창이 있어서 이제 훨씬 더 환기시키시기 좋으실 거고 싱크 볼도 크게 들어가 있어서요.
예. 볼도 크고.
네, 활용하시기 좋으실 거고요.
예. 예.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다용도실에 지금 선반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 기역자 붙어 있네요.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에코델타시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보일러가 집안에 따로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는 지역 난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오. 아, 보일러실이 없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안전하기도 하고 이제 뭐 에너지적으로 훨씬 더 절감될 수 있는.
공간도 넓어지고.
네, 맞아요.
요거 뭐 필터도 붙여놨네요.
네, 여기는 HEPA 필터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열 교환기지만 공기청정 기능도 기본적으로 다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예. 예, 좋습니다. 아, 보일러가 없구나.
네, 좋죠.
좋네요. 예.
그리고 이쪽에 앞쪽으로 보시면은 창에 저희가 유리 난간으로 설치가 되거든요.
예. 유리난간.
공공분양에서 유리 난간 설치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은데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단지에서 저희가 처음으로 유리 난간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네, 요 위쪽으로는 직광 채광 루버가 또 설치가 되거든요.
그렇죠. 되게 좋네요. 예. 아, 겨울에는 많이 들어오게 하고, 여름에는, 예, 예.
그쵸, 그쵸. 네, 자동으로 이제 안에 채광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무상으로 설치가 됩니다.
무상. 좋아요.
네. 앞쪽에 보시면은 아트 월 같은 경우 세라믹으로 선택이 가능하신데 기본적으로 포세린 타일, 예, 기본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저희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엄청 크죠. 13인치로 들어가거든요. 금호의 고급 브랜드다 보니까 자재라든지 이런 부분에 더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오늘 가장 저는 신경 많이 썼네요.
네, 그렇죠.
좋습니다.
<laughs> 네, 안방에 들어가시면 이제 안방은 기본적으로 뭐 부부방이기 때문에 제공되는 침실 크기는 뭐 대동소이한데요.
안방.
이쪽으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이 엄청 크게 들어가죠.
크네. 네. 옆으로 크네요.
네, 24평에 보통 드레스룸 없는 현장도 많거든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옷을 거신다든지 할 때 활용하시기 더 좋으실 거고요.
네. 네. 이쪽에 이제 고급스러운 욕실이 있고.
네, 부부 욕실이 들어가고 부부 욕실에는 샤워부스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여기 발코니가 크네요.
발코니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저희가 사실 보이는 평수는 이제 24평이지만 실제 내부 공간이 훨씬 더 크게 빠졌습니다.
예. 예. 과장님, 이게 얼마라고요, 59타입?
네. 59타입 3억 6천부터 들어가고요. 저희 단지는 이제 보통 확장비 요즘은 24평 같은 경우는 1,000만 원 후반대 아니면은 2천만 원까지 넘어가는 단지가 많은데, 저희는 요 C타입 같은 경우 특히나 100만 원도 안 되는 확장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 있네요.
그쵸, 그쵸. <laughs>
그러니까 확장비가 얼마라고요?
확장비가 여기 C타입 같은 경우는 98만 원입니다.
<laughs>
네, 98, 확장 계약금이 아니라 확장비가 98만 원입니다.
예. 아, 진짜요?
네.
그래서 3억 중반대부터 있네요.
네, 맞습니다.
좋아요. 여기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있습니까?
저 김우주 과장 찾아주시면은 누구보다도 좋은 호실도 드리고 가장 좋은 조건에서 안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우준 과장을 찾으면 좋은 호실도 안내주고 특별 혜택도 따로 있다는 거죠.
그쵸, 그쵸.
성함이?
김우주 과장입니다.
좋아요.
네.